안녕하세요. 저는 김포공항에 베이스를 두고 있는 글로리아 항공 김광복 기장이라고 합니다. 저의 조종사 생활은 육군항공, 그리고 대한항공 EMS, 그룹사 자가용 헬기 조종사, 현재까지 29년간 헬기 조종사를 직업으로 살고 있습니다. 글로리아 항공의 본사는 글로리아 교육재단입니다. 여기에서는 조종사, 정비사, 객실 승무원 등 항공 인력을 양성하는 항공 전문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글로리아 항공은 소형 항공 운송 사업과 항공기 사용 사업 운항 증명을 인가받아 인원수송, 화물수송, 그리고 산불 진화 임차 헬기 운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항공특성화고등학교 재학 중에 선배 조종사의 소개로 헬기 조종사의 진로를 알게 되었고, 소위 임관 후에 육군항공 조종사 선발 과정을 통하여 헬기 조종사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항공운송사업과 사용사업에 따른 비행임무 발생 시에 기장으로서 임무를 수행하고 매년 주기적으로 시행하는 조종사 정기교육과 신입조종사 초기교육, 그리고 기종전환 교육 등 교육비행 필요시에 교관 조종사로서 비행훈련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비행 스케줄이 있는 날을 기준으로 대략적인 일과는 출근 후 음주 측정, 그리고 출발지, 경로, 목적지 기상 확인, 노탐 등 비행 정보 확인, 탑승 인원, 화물에 따른 weight and balance 작성, 그리고 정비팀으로부터 항공기 특이사항 확인, 조종사, 운항관리사 임무 브리핑에 이어서 시간 계획에 따라 항공기를 점검을 마치고 비행 임무를 수행합니다. 헬기를 이용한 비행 임무의 특성은 비행기와는 크게 다릅니다. 베이스는 비행장에 있다 할지라도 실제 인원과 화물을 탑재 하화하는 장소는 이착륙 지점은 비행장이 아닌 곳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이렇듯 비행 환경이 다양하여 헬기 조종사의 일과는 비행 임무의 형태와 장소에 따라 유연하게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즐기는 일을 먹고 살기 위한 평생 직업으로 한다면 괜찮은 일이겠죠? 저는 기계 조작을 좋아합니다. 조종사라는 직업은 단순한 기계 조작의 범위를 넘어 항공기라는 기계와 인간의 각각의 역할이 조화롭고 원만하게 이루어질 때 최고 품질의 비행이라는 비행의 결과물이 나오겠죠. 안전하고 쾌적한 비행의 결과가 사용자나 사업주에게 만족감을 주었을 때 비로소 기계를 좋아하는 조종사는 보람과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로시간은 09-18시로 일반적인 회사와 같고 시차 출근제, 근무유연제 등 일반적인 내용들은 우리 회사도 대동소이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헬기 업체에 입사하기 위해서 최소 비행시간은 대략 1000시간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비행기와 달리 헬기는 사회에서는 타임빌딩을 위한 여건이 여의치가 않습니다. 직업 군인으로서 헬기를 운용하며 쌓은 소중한 비행 경험과 시간은 전역 후에 헬기 조종사로서 사회생활을 이어가기 위한 자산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육군항공 조종사가 되기 위한 진로를 선택하였고 노력하여 현재 있습니다. 현재 팬데믹 상황에서 항공산업도 위축되어 있지만 앞으로는 분명 좋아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국내 등록된 비행기와 헬기 비율은 3대1 정도로 30% 이상이 헬리콥터입니다. 팬데믹 상황에서도 헬리 사업 분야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은 헬기 특성상 비행 분야가 다르기 때문이죠. 이와 같은 등등의 사항들을 고려할 때 헬기 산업의 현재와 미래는 밝다고 생각합니다. 인천 지역 EMS 헬기에 근무할 때 백령도행 여객선 탑승객 중에 응급한 상황의 임산부를 연평도에서 인천병원으로 긴급 이송하여 건강한 출산 소식을 들었을 때 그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 임무였습니다. 아마도 그 아이의 꿈은 헬기 조종사가 되었을 것입니다. 학교 교육의 목적은 한편으로 생각하면 개인의 적성에 알맞는 직업을 선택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공의 선택도 그렇고요. 저는 당시 조종사가 되기 위한 선택은 아니었지만 제 적성에 맞는 항공특성화 고등학교로 진학한 것이 조종사가 되는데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적성의 조기 발견은 자신의 미래를 결정하는 필요한 요소이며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업으로 즐기는 일을 한다는 것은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헬기 조종사의 길을 선택하였다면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어렵지도 멀지도 않습니다. 평생 직장을 위해 과감하게 행동으로 실천하십시오. 취업준비생 여러분, 화이팅!